안녕하세요, 종빈입니다. 오늘은 오목에서 공식룰로 채택된 오목룰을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위 인물은 Soosyrv-8 안츠라는 이름을 가진 오목인입니다. 에스토니아의 오목계의 거장이라고 불리우며 RIF 사무총장을 맡고 있습니다. 안츠는 기존의 잔스룰을 참고해 새로운 룰을 착안했는데요. 이 잔스룰을 통해서 뒷내용의 이해를 위해 이 룰의 내용을 대충 훑어보겠습니다. 잔스룰이란 임시흑인 대국자 A가 3수까지 오픈합니다. 임시흑이 3수까지 다 두어야 한다는 소리죠.
삼수 다 두면 이제 임시 백차례.
임시 백인 대국자 B가 3수까지 형태를 보고 흑백을 선택합니다. 자, 그러니까 B가 임시흑으로 바꿀 수 있다는 소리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swap을 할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임시 백인 대국자가 4수를 두면서 다섯 번째 수의 경우의 수를 제시합니다. 이 다섯 번째 경우의 수를 포인트라고 불리우며 이 잔스룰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최대 포인트 개수를 3까지 제시할 수 있습니다. 자, 이 포인트가 뭐냐고 궁금하실 분이 많습니다. 자, 포인트의 이해를 위해 설명드리자면 임시백이 포인트를 부르면 다음은 임시흑 차례인데 임시백이 부른 포인트만큼 임시흑은 돌을 배치하고 임시백은 그 배치된 돌 중 하나를 고르는 겁니다. 자, 임시백이 포인트를 다 불렀으면 이제 임시흑 차례입니다. 임시흑인 대국자가 4수까지의 형태와 앞서 제시된 다섯 번째 경우의 수를 고려하여 흑백을 선택합니다. 그러니까 백이 너무 터무니없이 많은 포인트를 부르면 당연히 흑은 swap할 권한이 있어야겠죠. 자, 이때 흑백을 선택하면 각각 흑은 흑, 백은 백으로 이제 임시라는 말이 떨어지고 그대로 결정이 됩니다. 자, 다음으로 흑으로 결정된 대국자가 앞서 제시된 경우의 수만큼 다섯 번째 수를 둡니다. 아까 3포인트를 불렀으니까 3개를 둬야겠죠? 이때 흑은 이 중 하나를 자기가 써야 하므로 자기가 생각하기에 가장 좋은 자리를 배치해야 할 것입니다.
자, 다음으로 백으로 결정된 대국자는 그 다섯 번째 수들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여 대국을 진행합니다. 이때 백은 흑이 둔 다섯 번째 수들 중에서 가장 약해 보이는 자리를 고르고 진행하는 것이 전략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픈이 끝나면 우리가 알고 있는 렌주를, 즉 흑만 33, 44, 6목 이상 금지되는 룰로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잔슨 룰을 알아봤습니다. 자, 이렇게 잔수를 알아봤으니 이제 그 새로운 룰을 알아봐야겠죠? 자, 2017년 소시로프 안츠가 만든 룰을 공식 룰로 전환하게 되는데 이 룰이 바로 소시로프 룰입니다. 이 소시로프 룰은 소시로프 안츠의 이름을 따 소시로프 룰로 결정이 되었으며, 이 소시로프의 특징이라고 보면은 아까 봤던 잔스 룰에서 그 포인트 한도의 개수가 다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번 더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오림대회라는 중국 오목 어플 로비입니다. 이곳에선 오목의 다양한 룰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만 중국 어플이다 보니 지금 언어가 뭐라고 써져 있는지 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까시고 싶은 분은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소시루프 룰과 존슨 룰은 포인트 최대 개수 빼고는 진행 과정이 모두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배운 과정을 가지고 실전에서 어떻게 써먹는지 또 다른 세세한 사항은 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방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라 써져 있는지 모르겠지만 룰을 일단은 소시루프 룰로 설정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대는 제 부계정입니다. 아까 여러분들 임시흑은 3수를 다 두는 건 배우셨죠? 근데 이 3수는 26개 주형 중 하나를 둬야 합니다. 자, 제 부계정이 흑이니 부계정 화면으로 보시죠. 항상 첫 수는 가운데 천원점에 둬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돌을 둘 때는 항상 직접 막기, 간접 막기만 가능합니다. 저기 초록색 가이드처럼 직접 막기와 간접 막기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한을 두는 이유는 26개 주형만을 두게끔 하기 위한 것인데요. 주형이란 백의 직접 막기, 간접 막기에 따른 각각 13개씩 총 26개 모양을 말하는 건데, 예를 들어 포월 우노처럼 명칭이 있습니다. 보시면 이 앱은 깔끔하게 초록색 가이드로 첫 번째 자리에서 대가직선 두 칸 안으로만 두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 범위 안에 두면 여러분은 주형을 둔 것입니다. 저는 소송 주형을 좋아하니 이 주형으로 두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이 제 부계정을 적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적은 주형, 즉 삼수를 오픈했으므로 이제 저의 차례입니다. 저는 임시 백임으로 여기서 서브를 할지 말지 결정을 해야 합니다.
만약에 스왑을 안하면 4수를 두고 이제 포인트를 불러야 합니다. 저는 스왑을 하지 않겠습니다. 이제 4수를 두고 포인트를 불러야 되는데 아까는 잔스룰은 3포인트까지만 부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 Soosyrv-는 최대가 8까지 부를 수 있습니다. 저는 적당하게 2포인트를 불렀습니다. 8포인트까지 부를 수 있다고 8포인트를 부르면 상대가 스왑하면 제가 5수를 8개나 배치해야 하는 끔찍한 상황에 도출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포인트 개수는 이 룰에 대한 전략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적은 제가 부른 이 포인트를 듣고 스왑을 할지 말지 결정을 해야 할 것입니다. 스왑을 안하고 그대로 두 개의 자리를 두었습니다. 이때 저는 임시 백에서 백으로 된 것이고 임시 흑은 흑으로 결정이 됩니다. 아무튼 저는 이중 흑에게 약해 보이는 자리를 선택하고 6수를 둬야 합니다. 이렇게 다 두면 Soosyrv-8 오프닝은 끝난 것입니다. 이렇게 끝나면 그대로 렌즈룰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이 설명이 어려워 보일지 몰라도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한번 친구랑 해보시면 설명 100번 보는 것보다는 이해가 훨씬 잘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실전 이해를 위해 다른 주형으로 둬보겠습니다. 제가 임시백이군요. 상대가 3수를 둘 동안 기다리시면 됩니다. 적은 포울중을 오픈했군요. 이제 저의 차례인데 스왑을 할지 아니면 4수를 두고 포인트를 부를지 결정해야 합니다. 저는 스왑을 하지 않고 4수를 두고 포인트를 부르겠습니다. 아무래도 포울중은 부족이 꽤 많기 때문에 그에 따른 포인트를 불어야 합니다. 4수를 두고 저는 5포인트를 부르겠습니다. 상대는 5포인트를 듣고 스왑을 할지 5수에 5개 자리를 둘 것인지 결정해야 할 것입니다. 상대가 스왑을 했습니다. 이러면 저는 임시 백에서 흑으로 결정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5개 자리를 둬야 하죠. 제가 저번 폴 무적수 자리를 대충 4자리를 알려드렸는데 저는 흑이기 때문에 가장 강한 자리만을 둬야 합니다. 그래서 4개의 무적수 자리와 1개의 동등 자리를 두겠습니다. 그 이상 강한 자리는 없거든요. 그런데 이때 대칭이 되는 자리를 두면 안 되는데 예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요 자리와 요 자리는 뒤집으면 같은 자리가 되기 때문에 중복으로 이 자리는 둘 수가 없습니다. 대칭이 되는 자리는 두면 안 된다는 점, 이 점만 아시면 됩니다.
적은 이 중 가장 약해 보이는 자리를 고를 것입니다. 아마도 동등 자리인 이 A5 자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 A4 자리로 두는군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 보시다시피 이 룰을 사용하게 되면 무적수 자리를 두지 못하게 하는 대응책이 된 것이죠. 이렇게 흑백 모두 공정하게 치러지는 Soosyrv-8 룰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그 주형별 포인트 개수는 앞으로 우리가 다뤄야 할 것들이죠. 결국 실전에서 어쩔 수 없이 이 포인트 수와 요 자리를 익히는 게 중요합니다. 앞으로 이 포인트와 개수는 다음 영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Soosyrv-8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